안녕하세요. 디지털피아노 리뷰 요정 디피디피딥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애타게 요청해주셨던 모델 카시오의 PX-S1000입니다. CDP 시리즈와 동일한 슬림형 디자인으로 출시한 PX-S1000은 192 동시발음, 2센서의 Smart Scaled Hammer Action 2 건반, Air Sound Source, 18개의 음색, 72개의 데모곡, 터치식 버튼, 오디오 블루투스, 전원선 혹은 건전지로 구동 가능한 2 전원 방식, 카시오 코다나 플레이 어플 지원 등 다양한 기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카시오 PX-S1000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CDP S100보다 높이는 살짝 더 높지만 세로 길이는 232mm로 동일한 슬림형 디자인입니다. 딱 봐도 눈에 띄는 예쁜 디자인인데요. 버튼 또한 터치식이다 보니 볼륨 휠을 제외하곤 튀어나온 부분이 없어 더욱 깔끔한 느낌을 전해줍니다. 본체 후면에는 USB 미디 단자와 댐퍼 페달 단자, 페달 유닛 단자, 오디오 in 단자, line out 단자, 전원 단자가 있고 건반 좌측 하단에 3.5 사이즈의 헤드폰 단자 2개가 위치합니다. PX-S1000 시리즈는 전원 구동이 두 가지 방식으로 가능한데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전원선을 콘센트에 연결하여 직접 전기를 공급하는 방식과 건전지를 넣어 전원을 구동하는 방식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피커는 본체 후면 양 사이드에 위치합니다. 건반은 2센서의 Smart Scaled Hammer Action 2 건반이 사용되었습니다. 표면은 무늬가 느껴지는 질감으로 맨들맨들한 일반 피아노의 표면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랜드 피아노 건반 무게는 50에서 55g 사이로 그중 가장 무거운 55g의 무게추를 사용한 그랜드 피아노의 건반 무게입니다. 55g 무게추를 올려놓았을 때 escapement 전까지 건반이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마하 업라이트 피아노의 건반 무게입니다. 55g의 무게추를 사용했을 때 타건이 되어 사운드가 발생합니다. 해외 브랜드의 업라이트 피아노의 경우 건반 무게가 좀 더 그랜드 피아노와 비슷하기 때문에 묵직한 건반을 주로 사용하는 국내 브랜드의 업라이트 피아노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건반은 해머 건반 중에서는 처음으로 무게추를 올렸을 때 작지만 소리가 발생했습니다. 카시오 건반은 보통 타건 소음이 많이 발생하는데 PX-S1000은 확연히 줄어든 타건 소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건반이 부드럽게 타건되어 훌륭한 연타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악상 표현은 잘 되는 편이고 슬림형 디자인이라 그런지 스피커로 연주했을 때 가장 큰 볼륨으로 설정하고 연주하더라도 볼륨이 크지 않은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총 정리 시간. 디피디피딥과 함께한 카시오 PX-S1000 리뷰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